이 힘을 너희에게 시험해보지.
Round one. Fight!
아프면 그림자까지 멸해주마.
울부짖어라.
개시! 두 번 죽여주지. 물러서라. 그림자까지 멸해주마.
아프면 걷어가.
느리군. 자, 나는 여기에 있다. 물살이다. 느리군. 두 번 죽여주지.
죽음을 받아들여라.
자, 물살이다. 나는 여기에 있다. 아프면 두 번 죽여주지.
울부짖어라.
자, 나는 여기에 있다.
케이오.
준비 운동도 안 되는군. 무적의 힘을 보여주마.
Round two. Fight!
아프면 울부짖어라.
심판의 때가 왔다.
어리석군. 자, 나는 여기에 있다.
울부짖어라. 받아들여라.
느리군. 나는 여기에 있다. 개시! 몰살이다!
죽음을 받아들여라.
내 식량이 되어라. 두 번 죽여주지.
심판의 때가 왔다.
내 가죽을 벗겨주지. 여기에 있다. 멸해주마. 내 식량이 되어라.
죽음을 받아들여라.
자, 나는 여기에 있다.
심판의 때가 왔다.
두 번 죽여주지. 압도적인 힘이다. 개시! 나는 여기에 있다.
목숨을 걷어가. 목숨을 걷어감.
느리군. 나는 여기에 있다. 아프면
울부짖어라.
자, 난 여기에 있다.
무한의 힘이다. 목숨을 걷어감.
내 식량이 되어라. 가죽을 벗겨주지. 그림자까지 멸해주마.
저 아픈 개시.
난 여기에 있다.
울부짖어라.
무한의 힘이다. 자, 난 여기에 있다.
개시.
진정한 힘을 보여주겠다.
압도적인 힘이다.
자, 느리군. 난 여기에 있다.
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.
떨어지자. 이것이 고통이다. 내 힘은
재물이 되어라.
준비 운동도 안 되는군.
Win.